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5월 24일 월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큐티아이 말씀 제목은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요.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요. 함께 말씀 읽기 전에 먼저 기도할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읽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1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교훈에 순종하지만 거만한 아들은 책망을 듣지 않는다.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잘 알고 행하는 거예요. 지혜는 성경에 담겨 있어요. 순종은 내 생각과 달라도 그대로 따르는 거예요. 책망은 잘못한 것을 혼내서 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교훈은 우리가 지켜야 할 바른 가르침들이에요. 거만은 나보다 다른 사람들이 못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엄마 아빠와 공원에 갔어요. 규현아, 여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엄마 아빠 손잡고 걷자. 지혜로운 자녀는 어떻게 할까요? 자, 엄마 아빠와 밖에 나갔어요. 자, 엄마가 말씀하시죠? 여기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손잡고 같이 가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갔을 때 그냥 엄마 손, 아빠 손 놓고 뛰어가고 싶을 때 있죠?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사람이 많아서 싱싱 이렇게 갑자기 달려오는 사람도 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혜로운 어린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는 엄마 아빠 손을 잡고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보셨을 때 사람도 많고 위험해 보여서 잡고 가자고 말씀하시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하지요? 네, 엄마 아빠 말씀을 들어야겠지요.
성경 이야기. 엄마 아빠는 날 정말로 사랑하세요. 언제나 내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고 좋은 것을 가르쳐 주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엄마 아빠 마음을 알지 못하고 떼를 쓰면 무척이나 속상해 하셔요. 지혜로운 자녀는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들어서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요. 엄마 아빠 말씀에 싫어요 하지 말고 네 라고 대답해 보세요. 자, 엄마 아빠가 말씀하실 때 네 하고 대답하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말씀하실 때 싫어요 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자녀가 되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한 번 더 볼까요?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요. 지혜로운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교훈에 순종하지만 거만한 아들은 책망을 듣지 않는다. 자, 잠언 13장 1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부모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 하고 순종해야겠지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들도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손 모아서 기도할까요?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엄마 아빠에게 기쁨을 드리는 아들, 딸이 되고 싶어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숙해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